당뇨병 관리를 위해서는 식사 시간대에 맞춰 적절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혈당을 조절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점심, 저녁 각각의 식사 시간대에 적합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은 당뇨병 환자의 건강을 유지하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과 점심 탄수화물 중심의 식단. 아침과 점심 시간대에는 탄수화물을 포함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생체 리듬과 관련이 있습니다. 인간의 신체는 아침에 깨어난 후부터 오후 중반까지 인슐린 분비와 탄수화물 대사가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이 시간대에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신체가 이를 효율적으로 에너지로 전환하고 혈당을 적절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혈당 수치를 빠르게 올릴 수 있는 중요한 에너지원이지만 당뇨병 환자의 경우 혈당 조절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합 탄수화물이 포함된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감자, 고구마, 통곡물, 오트밀, 현미 등이 적합한 아침과 점심 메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침과 점심에는 적당한 양의 단백질과 지방을 포함시켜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오후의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은 계란, 닭고기, 생선, 콩류에서 얻을 수 있으며 건강한 지방은 아보카도, 올리브유, 견과류와 같은 식품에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저녁 채소 중심의 식단. 저녁에는 주로 채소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당뇨병 관리와 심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에는 신체의 생체 리듬에 따라 인슐린 분비와 탄수화물 대사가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탄수화물이나 가공식품을 섭취하면 혈당 조절이 어렵고 결과적으로 밤새 높은 혈당 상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 환자에게 매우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채소, 특히 어두운 색의 잎채소는 저녁 식사에 포함시키기 가장 좋은 음식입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등은 항산화물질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고 염증을 줄이며 산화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들 채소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제공하며 과식을 방지하는 데도 유익합니다. 채소 중심의 저녁 식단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밤 동안 신체의 회복과 재생 과정을 지원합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저녁에 채소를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크게 낮아진다고 합니다. 이는 채소가 제공하는 항산화 효과와 함께 저녁 시간대의 혈당 스파이크를 최소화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가공육의 섭취를 줄이자.
모든 시간대에 걸쳐 가공육 섭취를 줄이는 것이 당뇨병 환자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가공육에는 보존제, 첨가물 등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촉진하고 혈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에 가공육을 많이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연구에서도 확인된 바 있으며 가공육이 염증 반응과 산화, 스트레스를 촉진하는 기전을 통해 심혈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시간대별로 맞춤형 식사 계획 세우기. 이러한 연구 결과를 종합해 볼 때 당뇨병 관리를 위해서는 생체리듬을 고려한 시간대별 식사 전략이 필요합니다. 아침과 점심에는 복합 탄수화물이 포함된 음식을 섭취하여 혈당을 안정시키고 신체가 하루 동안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받도록 해야 합니다. 반면 저녁에는 채소 중심의 식단을 유지하여 혈당 스파이크를 피하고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모든 시간대의 가공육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시간대별 식사 전략은 단순히 혈당 조절을 넘어 당뇨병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과 같은 합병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각 식사 시간대에 적절한 음식을 선택함으로써 당뇨병 관리가 보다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브로콜리를 깨끗이 씻는 방법에 대한 꿀팁을 공유드립니다. 브로콜리는 건강에 매우 좋은 채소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C, 비타민 K, 식이섬유, 항산화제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염 효과를 제공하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이렇게 건강에 좋은 브로콜리도 제대로 씻지 않으면 오염물질이 남아있을 수 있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다른 채소와 달리 특유의 구조로 인해 간단히 흐르는 물에만 씻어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씻는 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브로콜리는 작은 꽃봉오리가 빽빽하게 모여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꽃봉오리 안쪽에는 쉽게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 잔여 농약, 해충 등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표면에는 식물의 보호를 위해 자연적으로 생성된 왁스 성분이 존재하는데 이 왁스층은 오염물질이 브로콜리에 잘 달라붙게 하며 단순히 흐르는 물에 씻는 것으로는 물이 표면을 제대로 관통하지 못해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브로콜리를 깨끗이 씻는 첫 번째 단계, 물에 담그기. 브로콜리를 효과적으로 씻기 위해서는 먼저 브로콜리가 충분히 잠길 수 있는 깊이의 큰 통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 이 통에 물을 가득 채우고 브로콜리를 통째로 담가둡니다. 이때 물에 소금을 약간 첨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은 잔여 농약이나 해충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를 물에 담가두는 이유는 브로콜리의 꽃봉오리가 물을 흡수하여 자연스럽게 열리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브로콜리의 꽃봉오리는 건조할 때는 닫혀있다가 물을 충분히 머금게 되면 활짝 열리게 됩니다. 물에 10분 이상 담가두면 브로콜리의 꽃봉오리가 모두 열려 내부에 있는 이물질이나 농약이 씻겨나갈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두 번째 단계, 브로콜리 흔들어 씻기.
브로콜리를 물에 담가 꽃봉오리가 열린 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씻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대야에 깨끗한 물을 다시 받고 물이 담긴 상태에서 브로콜리의 꽃봉오리 부분을 물에 넣고 좌우로 여러 번 흔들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열린 꽃봉오리 사이사이에 끼어있던 먼지, 잔여 농약, 작은 해충 등이 물에 의해 제거됩니다. 이 작업을 할 때는 물을 23번 정도 새 물로 바꿔가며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브로콜리를 흔드는 과정에서 물이 탁해지거나 부유물이 떠다니는 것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브로콜리 사이에 끼어있던 오염물질이 물에 의해 제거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여 물이 더 이상 탁해지지 않을 때까지 깨끗이 씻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단계, 식초를 이용한 추가 세척. 브로콜리를 씻는 마지막 단계로 잔여 농약 성분이 걱정되는 경우 물에 식초를 약간 첨가하여 추가로 세척할 수 있습니다. 식초는 천연 세척제로 브로콜리에 남아있을 수 있는 농약 성분을 제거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식초를 이용한 세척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물에 식초를 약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런 다음 브로콜리를 이 물에 약 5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깨끗한 물로 다시 헹궈줍니다. 이 과정을 통해 브로콜리에 남아있을 수 있는 잔여 농약이 더욱 확실하게 제거됩니다. 세척 후 보관 방법. 브로콜리를 깨끗이 씻은 후에는 바로 요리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브로콜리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보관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씻은 브로콜리는 물기를 잘 제거한 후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때 브로콜리를 보관할 때는 과도한 습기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브로콜리를 보관할 때 약간의 물기가 남아있으면 브로콜리가 빨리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종이타올로 물기를 잘 닦아낸 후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안전하고 건강하게 브로콜리 즐기기. 브로콜리는 그 자체로도 매우 건강한 식품이지만 제대로 씻지 않으면 오염물질이 남아있을 수 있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를 제대로 씻는 방법을 통해 꽃봉오리 사이에 낀 이물질과 농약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물에 담가 꽃봉오리를 열고 흔들어 씻은 후 식초로 추가 세척하는 방법은 브로콜리를 안전하고 깨끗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하여 브로콜리를 더욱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깨끗이 씻은 브로콜리를 활용한 요리는 영양가뿐만 아니라 맛도 훨씬 좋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제 안심하고 브로콜리를 섭취하며 건강을 지키세요. 건강을 지키는 것은 작은 습관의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생체리듬에 맞춘 당뇨병 관리와 시간대별 식단 전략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부터 브로콜리를 깨끗이 씻어 안전하게 섭취하는 것까지 우리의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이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이 유용한 정보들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꿀팁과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